이 간식들의 설탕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, 그럼?
네. 아, 네.
자, 음식에 들어있는 각설탕 하나가 약 삼 그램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런데 우리 태주 씨 먹었던 아이스크림 구십 그램이 이제 한 개에 해당이 되는데요.
음.
네.
네 개에 해당되는 양이 들어있게 되겠고요.
오.
우리 지애 씨 드셨던 초코 과자
오.
네.
네 개 반에 해당됩니다.
네 개 반.
아이스크림보다 많아요.
어머, 진짜?
우리 나미 씨 열심히 막 마셨던 오렌지 주스 몇 개인가요, 지금?
네. 응.
여섯 개 반.
하나, 둘, 셋, 오, 여섯, 오, 그렇게
네.
와.
많다고?
물론 가당이냐 무가당이냐에 따라서 더 차이가 틀려지기는 하지만
네.
네.
약 이십 그램 정도 들어있고, 우리 현옥 선생님
오.
네.
드셨던 캬라멜 과자에는 지금 이십오 그램 정도가 들어있습니다.
어.
와, 그렇게
와,
오, 많이
많아요?
나의 두 배가 넘어.
늘었네.
콜라 팬이신 것 같아요, 성민 씨.
예.
콜라에는 이백오십 밀리리터 하나에 이십육 그램이 들어있습니다.
여덟 개 반이에요?
이십육? 네.
야, 충격적이다.
그리고 제가 너무
와.
네.
사랑하는 바나나 우유에는 안타깝게도 네, 제일 많아요.
선생님께 제일 많아.
지금 아홉 개에 해당되는 이십칠 그램이 들어있습니다.
아홉 개? 아.
야, 아니 저는 정말 이 고기 먹고 나면 정말 이
야.
음.
탄산음료로 마무리하거든요, 항상.
맞아, 맞아.
야, 근데 콜라 두 캔만 먹어도
음.
응.
하루 당 섭취는 이제 끝나는 거네요.
그.
아니, 그
네.
그러네.
보통은요, 초코 과자 혼자 안 먹고 이거랑 바나나 우유랑 같이 먹어요.
네.
그럼
맞아.
그러면 이제 더 높아지시게 되겠죠,
대체 몇 개를 먹어요?
우와.
당연히.
와.
어떡해.
어, 아까 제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고하는 당류 섭취량이 얼마라고 했었죠?
오십 그램이요.
오십 그램?
맞아요. 그런데 당류 섭취량이 하루 열량의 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비만은 일 점 삼구 배, 또 당뇨는 일 점 사일 배, 또 고혈압에 걸릴 확률은 일 점 육육 배로 계속 늘어난다고 합니다.
오, 어떡해요.
너무 높다.
어떡해. 진짜 높다.
아니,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짜게 먹으면 안 된다는 소리는 많이 해도 달게 먹는 거에 대해서 소금보다 좀 더 뭔가 관대한 것 같아요.
응.
맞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제가 요즘 정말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어요.
뭐야?
태주야, 혹시 사탕 없니?
네. 아, 어, 이렇게 다, 달달하지?
정말 당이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, 이렇게
예.
맞아.
주기적으로 단 음식이 땡기는 건지 모르겠어요, 교수님.
음.
단 음식을 드시면 우리 몸에 당이 흡수되면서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얘가 잠깐 기분을 상승시키면서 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.
어. 어.
네, 기분 좋아져.
맞아.
우리는 또 이런 쾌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느끼고 싶어하기 때문에 당이 당기게 되는 겁니다.
네.
아, 그러면 기분 좋아지는 경험을 느끼기 위해서 당이 당기는 거지 우리 몸이 진짜 당이 떨어져가지고 그런 건 아니죠?
음.
물론 진짜 당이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우리 뇌가 그렇게 만듭니다.
어. 아.
네, 혈당이 올라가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혈당이 또 떨어지게 되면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.
음.
그러면서 살짝 기분도 다운되고 짜증이 나게
음.
음.
되거든요.
아, 오르락이 있구나.
네, 또 우리 뇌는 포도당만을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뇌가 피곤하게 됐을 때 우리 몸이 포도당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
네.
음.
이 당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또 하는 거죠.
맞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당을 너무 많이 섭취하고 계신다는 거예요.
그런 사실이 있어요.
우리나라에서 단 음식을 가장 좋아하는 연령대 혹시 어떻게 될까요?
아, 글쎄요.
연령대요?
저는 술 마시면 마셨지 사실 단 음식은 정말
음.
어.
좋아하진 않는데 야, 삼십 대는 아닐 것 같고 한 십 대, 십, 십 세 이하?
음.
나 좋아하는데?
어어어, 그러겠다.
저희 딱 애기들 또래예요. 정말 달고 살거든요.
어, 애기들.
그죠?
사탕이랑 이런 거.
네, 과연 그럴까요?
아닌가 보다.
아니에요?
어, 연령별로 일일 당 섭취량 통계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?
어머, 삼십 대가 제일
어이, 뭐야?
삼십 대가 많구나.
높아요?
삼십 대?
어머.
내 또래가 너무 <laughs> 높은데?
어떠세요? 성민 씨 아까 십 대라고 했는데 삼십 대가 육십삼 점 일 그램으로
네.
음.
초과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, 지금.
어머, 진짜 그러네요.
야, 아니 그러니까 저는 단 거를 정말 안 먹는데
너무 의외네요.
음.
어머.
태주 같은 삼십 대들이 정말 섭취를 내 것까지 해주는 거 아니야.
그렇게 차이 많이 나지 않지 않아요?
근데 왜 살이 안 찌니?
<laughs>
아니, 저는 근데 삼십 대도 걱정이지만 두 번째가 바로 십 대예요.
네.
육십이 점 육.
얼마 차이 안 나네.
그러네. 와, 이거 진짜 걱정되는데요?
아무래도 엄마이시다 보니 더 신경 쓰시는 것 같습니다.
네.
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들 바쁘잖아요. 십 대는 십 대대로 입시학원을 다니고 삼, 사십 대는 또 회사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음.
음.
이런 상황에서 짧은 시간에 기분을 좋게 하는 게 탄수화물입니다.
그렇죠.
음.
아무래도 지방이나 단백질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보다는 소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음. 이것만큼 기분을 빨리 상승시키지는 못합니다.
저도 그런 게 있어요. 사실 지방 다니면서 휴게소를 무조건 들려야 되잖아요.
음.
그럼 거기에서 또 간식 안 사
어, 맞아.
그치, 그치.
먹으면 또 진짜 마음이 좀 불편하거든요. 근데 간식 먹자마자 진짜 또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고.
어, 어, 어.
음.
아, 그런 게 있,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